30년 동안 남의 집 가정부로 살아온 여자. 그런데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밥 짓고 빨래하고 아이들까지 키워낸 그녀. 하지만 자식들은 말했습니다. 당신은 그냥 고용인일 뿐이야. 유산 이야기가 나오자 하루아침에 밀려난 그녀. 그 순간 집안 어머니가 외쳤습니다. 조용히 해라, 이 사람, 내 딸이다. 사실 30년 전 숨겨야 했던 아이를 곁에 두기 위해 가정부로 둔 것. 그녀는 고용인이 아니라 이 집의 진짜 주인이었던 겁니다. 자식들은 충격에 휩싸이고 두 모녀는 눈물로 껴안습니다. 30년의 희생은 결국 어머니 품으로 돌아오기 위한 길이었다.